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이번 주 또 중요한 일정이 있는 5거래일이기 때문에 그 내용부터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핵심 내용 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18만원, 네, 딱 떨어지게 마감이 됐습니다. 5.6% 조정이 나왔지만 당연하죠. 고점을 찍고 조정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 저는 사실 16만원까지도 조정이 나와줘야 한다라는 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이 모두가 다 상승을 바라보고 투자를 할 텐데, 이 세력들, 주체들, 외인과 기관들, 개인 투자자를 절대 끝까지 안 데리고 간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상승과 조정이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이 될 거니까 최대 조정은 일단은 1차적으로 16만원까지 보고 있고요. 2차적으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겠다라는 이야기죠. 14만원까지도 조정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왕에 투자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투자? 장기 투자를 무조건 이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상승이 큰 폭으로 나왔지만 끝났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HLB가 다시 한번 시가총액을 뛰어넘어섰거든요. 자, HLB가 다시 한번 13조 시가총액을 가게 되면서 알테오젠을 확실하게 좀 제치는 모습이고, 자, 알테오젠이 시가총액 10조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저의 목표는 시가총액 30조 가는 거 목표하는 거고요. HLB는 당연히 뛰어넘어줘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HLB를 제가 깎아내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HLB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도 이 간암 신약에 대한 FDA 지금 이제 또 간암 신약 미국 FDA 승인 기대감이 점점 지금 고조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 뭡니까? 자, 처방약 급여 관리업체들이 HLB의 간암 신약을 처방 예상 목록에 연이어서 등재하면서 지금 HLB도 강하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참 이 진양곤 회장의 참 오래된 이 어떤 숙원, 숙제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난해 연말부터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알테오젠 역시도 대형 기술 수출, 그리고 머크와의 이 키트루다 피하주사 제형 독점 협상으로 인해서 지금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조정은 반드시 나와줘야 되고요. 지금 현재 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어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은 당분간 좀 제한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장기 투자 모멘텀을 절대로 잃지 마시고 의지를 가지고 장기 꼭 보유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65,500원일 때 요때부터 찍어 드렸거든요. 벌써 173% 올라와 있습니다. 여전히 멀었고요. 제가 목표하는 목표가는 60만원이니까 그때까지 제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 전달을 드리기 전에 이 알테오젠 아직까지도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을 안 누르셨다? 잘못된 겁니다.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의 전망과 이제 향후 일정들 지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구독하시고 제가 준비해 놓은 알테오젠에 대한 기업 분석과 대응 자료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알테오젠 아직까지도 내가 매수를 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일단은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이제 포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좀 조정이 들어가면서 매수 포착이 될 것인지 타점 포착이 되는 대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공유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여라도 상단에서 잘못 매수하신 분들 지금 손실 구간이실 텐데 추가 매수 반드시 또 진행하셔야 되니까 이런 타점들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꼭 공유 받으시기 바랄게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꼭 큰 금액이 있어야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소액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5만원으로 매일 5%씩만 꾸준하게 수익을 6개월 쌓아 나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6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얼마가 되느냐? 자, 2300만원이라고 하는 목돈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10만원으로 시작하신 분들 어떻게 됐겠어요? 곱하기 2 하시면 되겠죠. 4,600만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 단기간 안에 수익을 꾸준하게 꼬박꼬박 쌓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당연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또 마련을 해 놨고요. 채널 구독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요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준비했고요. 매일 10분씩 추첨을 해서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증권사 사용 가능하니까요. 받아가시는 분들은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겠고요. 혹여라도 받지 못한다고 하시더라도 매일같이 추첨하고 있으니까 기회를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못 받으면 어떻습니까? 5만원, 10만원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매일같이 단기 수익 종목들 공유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3월 11일 역시도 장 시작하기 전에 신성 ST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혹시라도 이 소통방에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문자로도 한 번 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고요. 초대 다 해드리니까요. 혹시라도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은 문자 확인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영상도 찍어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엔캠 역시 9시 18분 기준으로 13% 상승으로 수익 성공했고요. 그리고 신성 ST 역시도 9시 19분 기준으로 19% 상승으로 수익에 성공이 됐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신성 ST 같은 경우에는 41,000원 5% 상승으로 오늘 시작을 했고요. 20분 안 걸렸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최고 17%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을 지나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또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캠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오늘 22만 7천원 오히려 살짝 밀리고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최고가 18.97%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단기 수익 종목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 내가 예수금을 확대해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하시고요. 구독자 이벤트까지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3094-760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알테오젠의 소식을 들려드리기 전에 이번 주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자, 내일 저녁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예상치보다 반드시 좀 하회하는 결과가 나와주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14일 목요일에는 PPI 생산자 물가지수죠. 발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이제 이 중요한 경제 지표가 발표될 때는 항상 시장이 좀 약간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폭의 상승보다는 약간 보합으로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진다라는 것을 꼭 감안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주에 또 우리나라 네 마녀의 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죠. 또 예정이 되어 있고, 미국 역시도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이번 주 시장은 확실하게 경계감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아무쪼록 좀 이 금리 인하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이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예상치보다 좀 낮은 그런 모습이 나와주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자, 올해는 확실하게 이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큰 그러한 바이오 섹터의 전망이 되겠고요. 지난해 연말부터 사실상 좀 굉장히 이야기가 많이 나오게 되면서 이 레고캠 바이오, 얀센과의 또 대형 계약이 있었죠. 거기에 이어서 이제 올해 드디어 알테오젠의 머크 독점 협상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로열티, 이 바이오텍은 사실상 이제 현금을 많이 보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고, 이 기업들이 기술 개발과 임상에 사실상 이제 전력을 다하기 때문에 매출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는데, 이제 이 알테오젠, 뭐 레고캠 바이오 이런 기업들은요, 이제 앞으로 이제 로열티 수령과 함께 현금 부자가 되는 바이오텍 기업이 될 것이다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알테오젠 뭐 작년 영업 손실이 뭐 97억 원, 뭐 전년 대비 적자는 축소가 됐다라고 하지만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3월 25일에 수령을 하게 될 milestone, 이 금액만 하더라도 엄청난 금액이 수령이 될 것이고, 이제 앞으로 28년 정도부터는 이 키트루다 SC 피하주사 제형을 통해서 1조 원 규모의 로열티를 해마다 꾸준하게 수령을 할 정말 <clears throat> 대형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크다라는 것이고, 이제 앞으로 중요한 게 바로 이 항체 약물 접합체에 있습니다. 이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항체에다가 약물을 이제 붙여서 암을 정밀 타격한다라는 거예요. 이것마저도 피하 주사 쪽으로 지금 현재 머크와의 어떤 기술 수출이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주목해 보실 만한 모멘텀이고 내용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clears throat> 제가 또 소통방에다가 올려놓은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뭐 오늘 올려드렸었는데, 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키트루다 보시게 되면 머크의 전체 매출 40% 이상을 담당하는 이 정말 생존이 달린 핵심 제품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글로벌 의약품 판매량 1위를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키트루다이기 때문에 머크에서 절대로 이거를 포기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총 40조 원 형성되어 있는 이 셀트리온의 전체 매출이 2조 1760억이고 키트루다 단일 품목의 매출이 무려 34조 원이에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규모 자체가 아예 그냥 상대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금액에서 이제 50%가 피하 주사 제형으로 이제 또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의 매출 어마어마해질 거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머크 키트루다 물질 만료가 특허 만료가 28년인데 <clears throat> 자, 이 이후부터는 경쟁사가 특허 회피 등을 통해서 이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점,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출시가 100% 된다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머크 입장에서도 이 키트루다 당연히 방어를 해야겠죠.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방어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피하 제형이다라는 겁니다. 이 정맥 주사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간적인 부분, 비용적인 측면에 있어서 너무나도 이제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피하 주사가 그동안에 주목을 받았던 것이고, 머크에서는 키트루다를 오랫동안 장악하기 위해서 시장의 점유율을 꾸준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피하 주사 제형에 대한 독점을 알테오젠과 이루어냈다라는 것이고, 이 독점 기간을 연장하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장기적으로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미국에서 이제 키트루다 독점 기간이 연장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키트루다 또한 특허 연장 전략이 성공할 것이다. 성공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긴 시간 동안 알테오젠의 로열티 수령 역시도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뭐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뭐 하시면 돼요? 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많은 내용들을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초대 문자 남겨주시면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받으셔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이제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장기 투자하시는 데에 있어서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제 중요한 것은 이번 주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금리 인하가 이제 시행이 되려면 이 주요 경제 지표가 예상치보다 부족하게 나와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강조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 한 발 더 가까워지고 있는 금리 인하 시점과 함께 더욱더 바이오 섹터의 수급은 개선이 될 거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신다면 큰 수익을 반드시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꼭 이 대응 자료까지도 받아가셔서 큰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나는 꼭 매수해야겠다, 뒤늦었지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단기 매수 타점 꼭 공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단기 수익 종목 매일같이 지금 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개인 투자자분들 단기 수익 열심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하신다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수익 꾸준하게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내가 너무나도 소액이다, 다른 종목에 물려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10만원이든 50만원이든 관계없습니다. 참여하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예수금을 확대해 나가는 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대시세 준비하시기 바랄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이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